보통 이제 재수술 같은 경우에는 전에 이제 환자분들이 연골을 어떤 걸 썼는지 안 썼는지 잘 모르고 계시고, 심지어는 뭐 본인은 이걸 안 썼다고 했는데 제가 막상 들어가 보니까 비중격 연골이 없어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야 하나 <laughs> 만나게 되면 정말 <laughs> 한숨이 나옵니다. 안녕하세요. 처음처럼 성형외과 이방석 원장입니다. 오늘은 이제 코 재수술로 제일 많이 오는 그런 케이스인 것 같은데요. 이제 콧대가 좀 휘기도 하고 코끝이 좀 떨어져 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제 재수술을 하러 오신 케이스입니다. 이 환자분이 이제 5년 전에 이제 실리콘 보형물과 이제 귀연골을 사용해서 수술하신 분인데, 여기서 옆모습에서 보면은 좀 코끝이 콧대에 비해서 콧대만 이제 실리콘으로 좀 높아져 있고 코끝은 거기에 맞춰서 좀 올려주었어야 되는데, 이제 코끝이 같이 콧대에 따라와서 올라가지 못해서 약간 뭐 코끝만 갑자기 뚝 떨어지는 그런 양상을 보이고 있고, 지금 정면에서 또 보시면은 코 일부러 이렇게 벌리고 있는 것처럼 콧구멍이 좀 넓어 보이는 그런 양상을 보이고, 콧대 쪽에 보시게 되면은 이분이 지금 기본적으로 이 미간 중간하고 인중 코끝 중간하고 맞지가 않는 분이시긴 한데, 기본적으로 이제 이런 분들은 약간은 휘어 보일 수는 있어요. 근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실리콘이 약간 좀 좌측으로 돌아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 그래서 이제 코가 전체적으로 좀 휘어 보이는 그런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때 수술을 개방형으로 하셨다고 하셨는데, 뭐 코끝 연골이 이제 높이를 유지를 하려면은 안에 이제 지지 구조들을 좀 확실하게 해주고 코끝 연골을 거기에다 이제 고정을 했을 때 이제 코끝이 좀 덜 떨어지거나 좀 예쁘게 떨어지는데, 이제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그 지지 구조가 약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이분이 또 이제 이전에 다행히 비중격 연골은 사용하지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비중격 연골 사이즈를 보니까 그래도 수술하는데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아서 비중격 연골을 사용해서 비중격 연장술, 많이 들어보셨죠? 그 비중격 연장술 방법을 사용해서 수술을 하기로 했고, 뭐 비중격 연장술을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코가 약간 길어지면서 콧구멍도 좀 덜 보이게 되고, 그리고 이제 콧구멍이 워낙 넓으신 분이니까 이제 콧볼 축소를 같이 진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이제 보통 실리콘 보형물이 휜 경우에 보통 실리콘이 캡슐이 한 막을 하나 싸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막을 같이 제거를 해줘야지 나중에 이제 추후에 다시 우리가 실리콘을 다시, 이분은 실리콘을 다시 넣기로 했으니까 다시 넣었을 때 좀 휠 수 있는 걸 좀 줄여주기 때문에 이제 실리콘 싸고 있는 막 캡슐도 같이 제거를 하면서 수술을 진행했고, 보통 이제 코가 이분이 이제 코끝이 낮은 분들이니까 이제 비중격이 휘어 있어도 코끝이 낮은 분들은 수술하기 전에는 코끝이 많이 휘어 보이지 않는데, 보통 수술하고 나서 코가 이제 높아지면은 더 휘어 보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수술하기 전에 최대한 그런 걸 잘 체크를 하고 수술하면서도 그런 걸 잘 체크하는 게 코가 이제 나중에 수술 후에 휘어 보일 수 있는 확률을 좀 줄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술 후 모습을 보시게 되면은 이제 옆모습도 이제 코끝이 좀 올라가니까 매끄럽게 잘 나와 있고, 또 이분 같은 경우에 이제 정면 모습이 꽤 많이 변했거든요. 이분이 이제 제 기억에 무슨 방송을 하신다고 했던 것 같은데, 거기서 이제 화면에서 너무 코가 많이 휘어 보이고 콧구멍이 너무 벌렁거리는 느낌이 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었는데, 나중에 경과 오셔서도 많이 좋아하는 모습을 보였던 것 같습니다. 후 사진에서도 보면은 뭐 콧구멍 크기가 뭐 확연히 많이 준 모습을 볼 수 있고, 이제 실리콘 흰 것도 교정이 잘 돼서 휘어 보이는 것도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원장님, 그럼 이분 같은 경우 수술 난이도 같은 게 어떻게 되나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처음에 계획했을 때는 수술이 별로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안에 들어가 보니까 이제 비중격이 휘어 있어 가지고 비중격 휜 거를 잡아주는 과정이 이제 쉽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좀 쉽게 생각했는데 사실 이제 안에 들어가 보니 약간은 좀 어려웠던 케이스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재수술 같은 경우에는 전에 이제 환자분들이 연고를 어떤 걸 썼는지 안 썼는지 잘 모르고 계시고, 심지어는 뭐 본인은 이걸 안 썼다고 했는데 제가 막상 들어가 보니까 비중격 연골이 없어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야 하나 엄청 고민했던 적도 꾸역꾸역 뭐 귀연골 떼고 해가지고 이제 수술을 마친 적이 있었는데, 그런 걸 확실히 이제 환자분들이 좀 정보를 정확하게 주시면은 저희가 수술하기 훨씬 편하긴 한데, 아무래도 이제 재수술 같은 경우에 이제 환자들이 뭐 몇 년씩 있다 오시니까 잘 기억도 못 하시고, 그리고 이제 많지는 않은데 가끔 환자들한테 고지를 안 하고 이제 뭐 비중격 연골을 쓴다거나 아니면은 다른 이제 재료들을 뭐 메쉬나 이런 걸 쓰시는 그런 병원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경우에 이제 환자가 모르니까 이제 저도 수술을 그런 정보 없이 들어가는데 만나게 되면 정말 <laughs> 한숨이 나옵니다. 네.
그러면은 그 되게 어려운 수술이었는데 그러면 수술 후 뭐 환자분의 좀 만족도는 좀 어땠나요?
이 환자분은 이제 제일 개선을 원했던 게 코가 휘어 보이는 거랑 이제 콧대 부분이 완전 휘어 있으니까 그거랑 이제 콧구멍이 너무 큰 거, 이제 그 화면에 좀 너무 확연히 보인다 이런 거 때문에 이제 말씀을 하셨었는데, 수술하고 나시고 제가 한 3개월 정도까지 본 것 같은데 아주 뭐 만족하고 계셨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실 코끝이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은 화면을 이제 정면만 보고 이제 뭐 일을 하시는 건 아니니까 옆에서 보면은 그런 모습도 훨씬 세련된 모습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수술 후 만족도가 꽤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까 뭐 처음에도 말씀드렸는데 이 재수술 케이스 중에 진짜 코끝이 떨어져서 오신 케이스가 제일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 위해서 이런 케이스 있었다 준비를 해봤고 많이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처음처럼 성형외과 이방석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